아내는 친구들을 만난다고 외출을 했어요. 저녁 시간이 다가오고 저는 조금 일찍 집에 돌아와 아이들과 함께 저녁을 먹었어요. 아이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도 왠지 모르게 아내가 뭐하고 있을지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날은 심심하기도 해서 아내가 사용하던 컴퓨터를 켜서 인터넷에 접속해봤어요. 아내가 종종 채팅을 하던 걸 알았기에 호기심이 생겨 아내의 채팅 아이디를 찾아봤죠. 그리고 아내가 사용하던 대화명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섹시하녀나 라는 대화명이었는데 순간 좀 놀라기도 하고 재미있기도 했어요. 호기심에 저는 그 아이디로 채팅방에 접속해봤어요. 들어가자마자 많은 사람들이 메시지를 보내왔어요. 대부분은 그냥 인사를 하거나 간단한 이야기를 나누는 내용이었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과 대화를 하다 보니 그는 저에게 만날 수 있냐고 물어보더군요. 저는 장난 삼아 응해볼까 생각했어요. 저는 아내에게 전화를 걸어 이 상황에 대해 설명했어요. 아내는 친구들과 시간을 보내고 있었지만 제가 말한 이야기에 호기심이 생긴 것 같았어요. 아내는 나중에 확인해 보겠다고 했죠. 한참 후 아내에게서 전화가 왔고 그녀는 그 사람과 만나기로 했다고 했어요. 저는 그냥 편하게 대화나 나누라고 했죠. 아내는 저에게 물어보기도 했어요. 이렇게 해도 되는 거냐고. 저는 그냥 친구로서 만나서 이야기하는 것뿐이라면 괜찮다고 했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점점 더 궁금해졌어요. 그래서 아내에게 다시 전화해봤는데 아내는 여전히 그 사람과 만나서 이야기하고 있다고 했어요. 저는 어떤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지 궁금해서 물어봤죠. 아내는 그저 일상적인 이야기, 취미나 관심사 같은 것들을 나누고 있다고 했어요. 그녀는 그 사람과 대화가 잘 통한다며 웃었어요. 그 후에도 아내와 몇 번 더 통화했는데 별다른 일은 없었어요. 저는 단지 아내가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궁금했을 뿐이에요. 사실, 저는 아내가 새로운 사람을 만나면서 어떻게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 알고 싶었어요. 아내는 나중에 친구들과 함께 저녁을 먹고 그 사람과 잠깐 더 이야기를 나눈 후 집으로 돌아왔어요. 집에 돌아온 아내는 저에게 그 사람과의 대화가 재미있었다고 말했어요. 우리는 그저 일상적인 대화를 나누며 하루를 마무리했어요. 결국 그날은 아무런 일도 없이 지나갔고 아내는 새로운 친구를 사귄 것 같았어요. 우리는 서로에 대해 더 이해하게 되었고 그날 이후로 더 많은 대화를 나누게 되었어요. 이렇게 별일 없이 하루가 지나갔습니다.